좋은 패스입니다. 토니 크로스. 아, 공을 잘 멈춰 세우는 골키퍼입니다. 때려야죠. 슛! 키퍼의 선방. 자, 공 살아있습니다. 이런 좋은 패스가 경기의 템포를 살려줍니다. 슛! 들어갔어요. 멋진 골 기록합니다. 이강인의 골입니다.
아, 역시 이강인입니다. 센스 있는 마무리입니다.
결정적 기회. 골키퍼의 방어 능력 좋습니다.
야, 정말 이건 뭐 슈퍼 울트라 세이브입니다.
이재성! 선방입니다. 다이빙 펀치.
자, 이런 세이브 하나가 오히려 반전이 돼서 또 득점으로 연결.
열렸죠? 슛! 이강인 움직입니다. 그대로 돌파합니다. 수비 제치 슈팅 시도. 골 들어갔습니다. 골키퍼 막지 못합니다.
아, 그렇습니다. 키퍼에게 터치는 있었습니다만.
브란트의 볼터치. 때렸어요. 들어갔어요. 차붐, 차범근의 골입니다. 이재성! 아이 슈팅이 아깝게도.
네, 정확합니다. 멋진 헤딩골입니다.
찬스죠. 골! 갈색 폭격기 차붐, 차범근의 골입니다. 그대로 돌파에 들어갑니다. 올라갈 수 있습니다. 브란트!
네, 머리에 정확히 걸렸습니다. 정말 멋진 헤딩골입니다.
열렸습니다. 득점합니다. 공격에 마침표를 찍습니다.
아, 마무리 확실했어요. 자, 뚫어냈습니다. 찬스죠?
골! 훌륭한 마무리입니다.
아, 정말 놀라운 결정력입니다.